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즐거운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재호씨, 진화씨.
네.
네.
지난주 주말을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저번에 정철 선생님께서 사인해주신 대한민국 스피킹 살리기 책 읽었어요.
네. 오.
읽어보고 소감이 어때요?
제가 사실 취업 준비하느라 영어 면접에 대한 자신이 없는 상태였는데 이걸 읽고 뭐 두바이 주방장 이런 예시 보면서 자신감을 찾게 되었어요.
에? <laughs> 아, 그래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주 좋네요.
<laughs>
또 지난주에 청취자 여러분한테서 굉장히 많은 문자가 왔어요.
네.
깜짝 놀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읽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의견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영어가 들린다, 뚫리겠다, 뭐 이제 사는 재미가 난다 등등. 이거 내가 꾸민 게 아니고 진짜입니다. 이거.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는 좀
네.
네.
심한 것 같다. 하여튼 전국적으로 반응이 와서
네.
네.
그 중에 추첨해서 선물을 빵빵하게 드립니다. 이번 주에도 나갑니다.
빵빵. 네.
자, 지난주에 우리가 14절까지 했어요. 지난주 14절이 뭔가요? 요한이 말한 거죠.
네.
그분은 나보다 먼저 있던 분이다. 그런 얘기까지 갔습니다.
네.
네.
그 다음 가보죠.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무슨 말일까요? From the fullness. Fullness. 다시 한번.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Fullness가 무슨 말일까요? Fullness로부터. From the fullness.
그 영어에는 늘 이렇게 뭔가 단어 끝에 ness ness 붙는 게 맞더라고요. 그게 저 사실 어떤 건지 되게 늘 궁금했었거든요.
ness가 붙으면 명사죠. 그죠? 예, 뭐 이렇게 벽에다 바르는 니스가 아니고
명사군요. 네.
<laughs>
fullness, 그러니까 full 그럼 뭐예요? full.
꽉 차다.
full.
꽉 찬, 꽉
맞습니다.
네.
참 이렇게 되죠. 꽉 참.
네.
여기서 명사형이니까.
full이 꽉 찬이니까 ness가 붙어 꽉 참 이렇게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성경에는 보통 뭐라는 용어가 쓰이는가 하면 충만함. 보통 그래요.
아, 네, 맞습니다.
충만함.
아,
충만함이 뭐라고? Fullness.
Fullness.
fullness,
Fullness.
네.
fullness,
따라해보세요. Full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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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가 충만하냐 그거죠. 뭐가 충만하냐. From the fullness.
음,
충만함으로부터 무슨 충만함? Of His grace. Of His grace.
음, 음.
Grace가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
은혜.
그렇죠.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음,
누구의 은혜? Of His grace. 그분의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음,
자, 따라해보세요.
음.
From the fullness
from the fullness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of His grace.
of His grace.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뭐가 나온다.
나온다.
뭐 등등이 나올 것 같죠?
네, 네.
네.
볼까요? 요거 한번 다시 들어보고.
네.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예수님의 grace의 충만함으로부터
we have all received.
we have all received, we have all received, we have all, 우리 모두가 have 받아가지고 있어요. 뭐를?
네.
Received 한 상태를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음.
We have all received.
음,
우리 모두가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이 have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음,
네, 맞습니다.
Have 다음에 received 같이 과거분사 형태, 보통
네.
네.
입시문법에서 따지자면 그렇게 되는데 received 상태를 가지고 있다.
네. 네.
음,
옛날에 언젠가 receive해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다. 근데 we have all이라고 그랬어요. All.
네.
뭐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 모두가
모두. 네.
음,
we have all received. 우리 모두가 받아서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네.
We have all received. We have all received. We have all received
우리 모두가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럼 어떤 상태로 받아가지고 있는가를 들어보면은
one blessing after another.
one blessing after another.
네.
요게 입학시험 공부할 때 자주 나오는데 들어보신 적 있나요? One after another. One after another. 직역하면 one, 하나가 있고 after another. Another라는 것도 또 다른 하나죠.
네.
그러니까 after another 그러면은 또 하나 다른 것의 뒤에 또 하나가 오고
네, 네. 네.
음,
또 하나 다른 것의 뒤에 또 하나가 오고.
네.
음.
그러니까 그 은혜가 one blessing, 하나의 축복이 after another. 또 다른 축복 뒤에 또 오고. 마치 그 상상을 하면은 바닷가에 가 있으면은 물결이 파도가 와서 때리고 빠져나가면은 또 파도가 오고 끊임없이 오잖아요.
음, 네.
네, 네.
그게 one blessing after another. 그러니까 예수님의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그 은혜가 우리한테 하나가 철썩 파도가 치듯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연이어서 또 은혜가 오고
음. 네. 음. 음.
아,
연이어서 또 은혜가 오고 계속 은혜가 쉬지 않고 잇따라 차례로 오는 아주 은혜롭죠.
음. 네.
아,
우리가 세상에 사는데 은혜가 한두 개예요. 은혜 따져봐요. 뭐뭐가 있어요?
그네요. 부모님을 주신 것도 큰 은혜죠.
그렇죠.
네.
부모님을 주신 거, 심지어는 우리가 숨 쉬고 있는 거,
네.
네.
우리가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는 거,
네.
네.
이 모든 게 은혜거든. 따져보면 그 은혜가 하나의 은혜, one blessing after another, one blessing after another.
맞습니다. 음. 음.
그것을 우리가 모두가 받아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음.
네.
자, 이걸 이어서 한번 들어보세요.
네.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다시 한번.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오케이.
음,
네.
느낌이 들어와요?
네.
네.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그분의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we have all received, 우리는 받아가지고 있는데 무엇을 받느냐? One blessing after another.
음,
Blessing, 하나의 축복, 또 축복, 또 축복, 또 축복이 연이어서
음, 아,
음,
파도가 해변에 몰려오듯이 그렇게 우리는 받아가지고 있습니다.
네. 참, 네.
굉장하죠?
네. 하나님께서 결코 축복을 이렇게 어떤 단일한 사건으로 주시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신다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여기서 그것을 느끼면은 핵심을 받은 겁니다. 우리가
음,
아, 정말 은혜롭네요.
축복을, 우리가 태어난 거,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거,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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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전부 blessing이란 말이에요. 그
네.
음,
grace에 의해서 그런 거.
음,
그것이 one blessing after another.
음,
하나씩 하나씩 차례로 연이어서
음,
네.
온다. 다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가봅시다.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음.
오케이.
네.
네.
그 다음
For the law was given
For the law was given. For 이 문장에 for 하고 시작이 되면은 왜냐하면 이유를 보충 설명할 때 보통 나와요.
네. 아,
입시 공부할 때 아마 들었을 거예요.
음.
Because는 필수적인 이유, for 그러면 부가적 이유, 뭔 소리인지 모르는데 하여튼 그렇게 배운 적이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있을 거예요. 여하튼 그런 것도 아지 마. For 그러면 그 다음에 이유를 설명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the law was given. Law 그러면 뭐예요?
법입니다, 법.
그렇죠. 법이죠.
네.
네.
근데 성경 말씀에서 law하고 나오면은 그 앞에 율자가 붙어.
맞습니다.
율법.
율법.
네.
The law, 율법.
음,
율법은 was given.
네.
이런 구조를 배운 적이 있어요. Was given. given의 상태. 뭐예요? 받았습니다.
음,
아, 주어졌습니다.
음,
give를 당한 거니까 주어졌습니다. The law was given.
네.
율법이 주어졌습니다.
음,
어떻게 주어졌는가 하면은
through Moses. Through Moses.
through Moses.
through Moses.
모제스.
모제스가 뭘까요?
모제스요? 누군가요?
모세. <laughs>
모세가 영어로 하면 Moses예요.
네.
Moses.
맞습니다.
Moses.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through Jesus 그럴 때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예수님을 통해.
통해서,
통해서,
네.
through가 통해서니까
네.
네.
through Moses 그러면은 모세를 통하여 뭐가 주어졌다?
네.
For the law was given. 율법이
율법이 주어졌다.
주어졌다.
주어졌습니다.
네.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주어졌는데 그 다음 얘기가 궁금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다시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